사무엘하 15장 24절로 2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 이르되 네가 선견자가 아니냐? 너는 너희의 두 아들 곧 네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읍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서 내게 알리는 소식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루터에서 기다리리라 하니라. 사독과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도로 메어다 놓고 거기서 머물러 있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풍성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예배 가운데 우리에게 넘치도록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고 오늘이 1000회가 되었습니다. 매일 20분씩 말씀을 설명하다 보니 사무엘하 15장까지 오는데 1000회가 걸리는구나, 그렇게 느끼게 됐어요. 성경 전체를 강의하는 데는 얼마나 걸릴까 기대가 됩니다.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서 도망칠 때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도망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내려놓음은 포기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긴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그 모든 것을 맡기면서 도망치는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다 내려놓고 도망가면은 뭔가 슬프고 괴롭고 우울하고 이런 느낌만 계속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사실은 하나님께서 어떤 다윗이 잃어버린 야성이랄까요? 그런 순수한 하나님 앞에서의 모습, 그리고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채워주시는 그런 위로들, 이런 것들을 다시 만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왕궁에 있으면, 왕의 자리에 있으면 뭐가 부족하겠습니까? 사실 주변에는 늘 사람이 있을 것이고 먹을 것도 늘 풍족할 것이고 갖고자 하는 것, 얻고자 하는 것 그렇게 어려움 없이 다 얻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그 따뜻함, 그 위로, 그 공급은, 그 느낌은 잘 못 받을 거예요.
우리가 가난하고 어려울 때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은혜가 있어서 막 그것 때문에 감사하고 하나님이 또 보내주셨다, 또 하나님이 채워주셨다, 막 이런 간증이 있을 때 그 간증과 그 간증이 그때는 막 너무 좋고 행복한데 늘 풍성할 때, 그렇죠? 늘 여유로울 때, 그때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아니 그냥 뭐 늘 쟁여놓고 있는 사람한테 뭘 그때그때 챙겨주는 게 뭐가 그렇게 좋으냐 이렇게 생각될 수 있지만 쟁여져 있는 사람이 느끼지 못하는 그 하나님과의 연동과 공급과 그 기쁨은 글쎄요, 뭐가 더 나은 걸까요? 쟁여져 있는 사람은 과연 그 하나님의 늘 일상의 동행과 채워주심을 느끼면서 살 수 있을까요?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오늘 다윗을 보니까 오히려 그 모든 것이 다 넉넉하고 꽉 차 있음이 은혜로 가지 못하고 변질로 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거는 솔로몬도 마찬가지고 역대기나 또 열왕기에 나오는 그런 왕들도 항상 비슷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충만하고 창고가 꽉 차 있는 상태에서 거룩을 추구하고 성결을 추구하고 하나님과의 깊은 교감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다는 거예요. 많지 않은 게 아니라 희박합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꿈꾸고 소망하는 것은 늘 뭐예요? 창고에 꽉 차 있는 거 아닙니까? 통장에 잔고가 막 이만큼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렇죠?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과 연동되어지고 하나님과의 어떤 공급이, 그것이 어떤 물질적인 것이든 양식이든 관계든 그날 그날 새로워지는 것을 더 원하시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볼 때는 그가 궁을 나올 때 함께 따라 나오는 그 고난의 길을 함께 가겠다고 자원해서 따라 나오는 사람들을 다윗이 보게 되었고, 그리고 좀 서서 누가 나를 따라오나 이렇게 정신을 좀 차리고 봤을 때는 가드에서, 블레셋에서 가드에서 온 잇대라고 하는 사람이 600명의 군사와 함께 그의 가족들까지 다 이끌고 다윗을 따르겠다고 나와서 돌아가라는 말에도 돌아가지 않습니다. 나는 당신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받았고 또 당신과 함께 살든지 죽든지 당신 곁에 머물겠다라고 하는 이 충심의 사람, 그렇죠? 그 사람이 자기 곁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과 그 다 잃어버린 것 같았는데 사실은 뒤돌아보니까 아직도 충신들은 옆에 있고, 그렇죠? 자신을 신뢰하며 따라 나오는 그 고난의 길을 함께 가겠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곁에 있었구나. 아직도 내 곁에 있구나. 하나님이 또한 이런 사람들을 붙여주시는구나. 이런 거를 느끼면서 다윗이 느꼈을 하나님의 그 위로가 저에게도 이렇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은요, 하나님의 언약궤가 따라 나와요. 하나님의 언약궤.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이 따라 나옵니다. 법궤를 가지고 따라 나와요. 여러분, 법궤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현현의 증거 아닙니까? 그 법궤가 다윗에게 있다라고 할 때는 그 민심이 급속하게 다윗 쪽으로 기울 수 있는 조건이에요. 그런데 다윗이 오늘 말씀에 뭐라고 합니까? 가지고 돌아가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니, 이런 기회를 날려? 뭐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지요. 하나님의 임재의 어떤 상징이었기 때문에 이 법궤를 가지고 다닌다는 것은 다윗에게 있어서는 그 승리를 장담하는 것과 다르지 않은 느낌이었을 겁니다. 느낌은. 그런데 다윗은 돌려보냅니다. 왜? 다윗은요, 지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초심으로 돌아가라고 지금 그 광야의 사울의 그 추격을 피해서 유리 방황하는 그 상황 가운데 다시 집어넣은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너가 그 순수했던 그 믿음, 나만 바라보고 살았던 그 믿음, 나로 충분했던 그때의 너, 그때로 다시 한번 너를 돌려버리고 싶다. 그런 하나님의 마음인 거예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그때 사울을 피해서 도망 다닐 때 법궤 가지고 도망 다닌 거 아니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와 함께 계셨고 그를 인도하셨고 지키셨고 채워주셨단 말입니다. 물론 곤고하고 어렵고 고난의 때도 있었지만 지나고 나니 그때도 하나님은 함께 계셨고 역시나 은혜를 계속해서 베풀고 계셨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법궤가 있으나 없으나 하나님이 지키시면 내가 지켜지는 것이고 하나님이 버리시면 사울처럼 망하는 거야. 이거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법궤를 돌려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참 마음 아프면서도 기쁘고 깊어졌다라고 느껴지는 게 이 다윗의 고백 가운데 우리가 좀 느껴지는 게 좀 있어서 오늘 제목을 잡았습니다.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법궤를 돌려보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25절 보니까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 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다시 말하면은 예루살렘으로 가라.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시면 다시 궤가 있는 곳으로, 여호와를 섬길 수 있는 곳으로 나를 하나님께서 다시 인도해 오실 것이다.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옵소서 하리라. 그럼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면 법궤 있는 대로 오겠지만 나는 너가 싫어. 너의 그런 행태가 싫어. 나는 너를 함께하지 않을 거야. 내가 너를 버릴 거야. 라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 법궤 있는 곳으로 다시는 내가 돌아오지 못하고 이 상황 가운데 죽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죽어도 하나님은 선하시다라고 하는 그 믿음, 그 고백, 그 하나님께서 당연히 받지 않으셨을까요? 얼마나 귀하게 여기셨을까요? 그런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성경에? 그러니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 하시는 하나님의 고백이 정확하죠. 우리는 사실 그렇게 고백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지금은 다윗보다도 훨씬 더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힘이 주어지는 성령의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뜻대로 되시옵소서. 내가 안 되고 내가 끝나고 내가 죽어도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 다윗의 고백이 그렇게 귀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우리는 대부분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내가 반드시 이 궤가 있는 곳으로 다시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그렇죠. 여러 가지 목적이 있었을 겁니다. 법궤를 가지고 도망치고 있는 마당에 팍팍팍팍 도망갈 수도 없을 것이고, 또 싸운다고 한들 아들과 싸워야 되고 아들을 죽인들 그 마음이 뭐가 기쁘겠나. 여러 가지 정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다윗을 휙 던져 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그 광야를 지나며 너가 나에게 모든 것을 맡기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갔던 그때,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면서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되신다고 고백했던 그때, 그때의 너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라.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런 것 같습니다. 초반에도 말씀드렸듯이 절박할 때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의지하고 소망하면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좀 여유가 생기면, 그렇죠? 왕궁에서, 화로운 왕궁에서 백향목 궁에 거하면서 그 안에서 자유롭고 풍요롭고 모든 것이 갖춰진 그곳에 하나님께서 두신 이유는 뭐겠어요? 이제는 다른 걱정 근심하지 마라. 이제는 오직 에덴에서와 같이 나에게만 집중하고 나와 깊은 교감과 사랑을 나누자꾸나 라고 그런 환경을 조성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먹고 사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과연 먹고 사느라고 정신이 없어서 하나님께서 이제 먹고 사는 문제가 없도록 해주시면 과연 하나님께 집중하느냐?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왜 먹고 살 걱정이 없으면 골프장 다니고 해외여행 다니고 비싼 명품 찾아다니는데 바쁘냐 이거예요. 우리의 행태가 대부분 대동소이하고요. 우리가 그 상황에 안 돼봐서 그렇지. 그렇죠? 그런 지금 굶고 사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사실. 주님의 감사의 조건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감사해라. 네 집 없어도 괜찮아. 두 개만 있으면 살아. 자, 그거 아닙니까? 그런데 뭐 우리가 겨울에도 따뜻한 집에 있을 수 있고, 그래도 먹고 싶은 거 좀 그래도 뭐 먹을 수 있고 배고프지 않고 이러고 있으면 감사할 수 있다. 감사할 수 있고, 그런 상황이면 하나님 앞에 몰입할 수 있는 환경도 주어진 거다. 그런데 그렇지 않죠. 더 많이, 더 많은 소유를 위해서 움직이고 막 돌아다니고 집중하고 하나님 앞에 좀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없어지는 거예요. 마치 자식과 너무 사이좋게 지내고 있다가 뭐 시시콜콜하게 막 작은 일들도 계속 가지고 와서 뭐 아빠 이건 어떻게 해요? 저건 어떻게 해요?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저떻게 해요? 뭐 그러면서 대화하고 뭐 함께 기도하고 이러면서 나아가던 어떤 자식이 이제 다 컸다고 이제 아유 내가 다 할 수 있어요. 뭐 그러면서 이제 다 알아서 하는 게 좋긴 하지만, 그렇죠? 뭐가 없는 거예요? 서로 교감이 없는 거예요. 교제가 없는 거예요. 마치 그런 거죠. 다윗이 왕궁에 거하고 있을 때 이런 어떤 광야에 쫓김을 당하면서 가졌었던 하나님에 대한 그 절절한 마음이 사라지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서운한 것이죠. 그리고 죄로 또 치우치고 악해지고 네가 어쩌다 이렇게 되었냐 이렇게 말하고 싶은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자 하나님께서 다시 그 죄를 이유로 해서 광야로 그를 내쫓지만 우리가 알 건 뭐예요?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징계요, 벌이요, 저주를 받아서 이런 상황으로 지금 내몰리는 것 같지만 사실 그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겁니다. 네가 정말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이 무엇냐? 왕실이냐? 그렇죠. 왕실 때문에 네가 나를 믿고 섬겼던 것이냐? 나를 의지했던 것이냐? 다윗은 다시 본질의 질문에 다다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잖아요. 그죠? 도망치고 광야 생활하게 되는 게 두 번째예요. 두 번째가 좋은 게 뭐냐면 경험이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마음이 빨리 풀어지는지, 어떻게 하면 인도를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그 초심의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는지. 그러니까 뭐예요? 이제는 보이는 것에 의지하지 않아요. 법궤 그거에 의지하지 않아요. 오늘 보니까요, 그 제사장이 두 명, 최고 종교 지도자가 다윗을 따라 나온 거잖아요. 최고 종교 지도자 두 명이 다 다윗을 쫓아 나왔어. 물론 압살롬은 그렇게 믿음이 있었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다윗을 하나님께서 지원한다는 것을 영적으로 분별한 겁니다. 그럼 대제사장은 원래 한 명이어야 되거든요. 근데 왜 두 명이냐? 성경에 보니까 역대상 16장 39절 40절에 보니까요. 제사장 사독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에게 기브온 산당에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 모시게 하여 항상 아침 저녁으로 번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성전이 세워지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기브온 산당도 있고 법궤를 다윗의 궁에 모시고 있으니 아비아달은 법궤를 모시게 하고 이 기브온 산당은 산당대로 지금 운영이 되게 다윗이 그렇게 조성을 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양쪽에 두 명의 대제사장이 필요했던 것이고 그 양쪽의 사람이 다 다윗을 쫓아서 지금 나온 거예요. 그러면 신앙이 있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신앙이 있는 사람들은요, 신앙을 가진 왕을 따라 나가죠. 그렇죠? 신앙을 가진 왕을 따라 나가요. 그러다 보니 이스라엘의 그 최고 종교 지도자 두 명이 움직였다는 것은 종교를 가지고 있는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있는 이 사람들은 다 다윗의 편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을 굉장히 크게 만드는 겁니다. 잃어버린 민심을 어떻게 하는, 다시 되찾아오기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네, 다윗은 그것도 의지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않는 자리로 다시 돌아가겠다고 지금 보통 결심한 게 아니에요. 나오면서 그 자리를 나오면서 이미 그런 마음을 먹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마음이 지금 출발선상이거든요. 우리가 뭐 다음 주에 또 나눌 때 보면은 뭐 가면서 울기도 하고 뭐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만, 지금 그 처절한 그 본질의 마음, 하나님이 다윗을 귀하게 여기시고 아껴 보호하시고 지키셨던 때 가졌던 그 마음으로 돌아가려고 잇대에게도 가라. 나랑 같이 고생길 가지 말고 그냥 가서 너와 무슨 내 편, 네 편이 어디 있겠느냐. 어제 왔는데 가서 압살롬에게 나 좀 받아달라고 얘기해라. 그럼 뭐 잇대 입장에서는 받아주면은 다윗과 싸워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니까 그냥 당신 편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머물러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서 다윗은 계속해서 뭐를 느끼겠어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계속해서 느끼고 갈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에는 불의만 행하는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계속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가 볼 때 다윗의 입장에서 볼 때 백성의 민심이 다 돌아섰습니다 라고 얘기하지만 실상 뚜껑 열어보니까 어때요? 자기를 따르는 신하들은 여전하고 여전히 있고 또 종교 지도자들도 따라 나오고 하나님 붙여주시는 백성 잇대도 있고 이런 것을 보니까 듣는 거랑 실상은 많이 다르더라 라고 하는 것이 점점 드러나게 됩니다. 뚜껑 열어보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요, 우리가 이렇게 볼 때 세상 사람들이 막 욕하지 않습니까? 세상 썩었어. 뭐 종교 지도자들 다 썩었어. 목사들 다 썩었어. 뭐 크리스천 뭐 아이고 다 뭐 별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뚜껑 열어보면 참 괜찮은 종교 지도자들도 많고 아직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아가려고 애쓰는 종교 지도자들도 많고 그런 성도들도 많고 그렇죠.
그들의 기도 때문에 이 나라가 아직도 버티고 있는 거다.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다윗의 마음처럼 세상 바라보지 않고 보이는 것 바라보지 않고 사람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다시 집중할 수 있는 그 초심의 마음으로 하나님이 그 모든 걸 치지 않아도 그 자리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내 길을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축복이 우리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